네.
모른다 아이가.
취업률 전국 일 위 취업사관학교 경동대학교
저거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모른다 얘라. 뭘 아는 척 할라네.
방지턱 조심해 주세요. 이건 아니고.
잘 갑시다.
마라도가 안 보이지?
마라도는 안 보이지. 참 남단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니 저거 가면 보인다니까. 성호 저거 가면.
날씨가 좋으면 보이는 거가. 그냥 보이나?
송악산 보인다니까.
저게 형제섬인가?
아니 형제섬 그거야.
아이가.
형제섬 다른 거.
다른 데가. 저거는
작았어.
체육공원 어.
좀 그죠? 가족 경기 큰이죠.
형제 형제섬 맞는 것 같은데.
좀에
아, 저기 뭐냐면 형제섬이 돌이 깨진 거 있잖아. 반쪽으로 쪼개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야.
저 작은 섬 뭐 이름이 없다.
이름이 없다고? 지어줘라 빨리.
지도에 안 나와.
형제섬이 맞을 거야.
아직도 이름이 아직도 이름이 없다고 저기.
형제섬은 다른 데.
저 앞에 있는 거다.
바닷가 저 큰 데 있어.
가운데 뭐 하나 있고.
이게 맞을 거라니까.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형제섬 멀리 있는데?
스포츠 경기는 정원의 십 퍼센트 이내로만
저거야?
가운데가 또 새끼.
저거 맞을 건데. 형제섬이 이 라인에 있거든.
저거 맞네.
맞을 것 같아.
결혼식장, 장례식장은
아 제주도 제주도 사람이 얘기를 해줘야지 뭐.
그리고 보면 마라도가
고등 따가실라고요?
엄마 고동 좋아한다.
고등 따갈까?
소래고도.
이런데 지금 물 빠진 데는 고등 많을 것 같은데.
전에 소름 고등 것도 삶 내가 저도 삶은
거북이 이런 거 뭐.
내려줄게. 따고 온나.
오, 저기 절벽.
저것도 먹고.
어.
시민들은 한 목소리로 민주주의를 외치기
절벽 건네 절벽.
약 칠백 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
다 잠자는
이야, 이거
다 잠자는 데 살림집이.
아,
바다에
그러니까 여름 때는 괜찮아. 오, 이제 해녀분들이
해녀들
해녀분들. 어.
오.
잡아가 치고 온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가시는 거 아닙니까? 이제 이제 가는 것 같은데. 아직 비었네, 비었어.
이제 오늘 파도가 없으니까
약 삼백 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방지턱입니다.
와, 나는 저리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국민안전중심 채널 케이비에스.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또 두 분 또 오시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인사 나눠볼래요?
아니 젊은 해녀분은 양성 안 하나 좀. 어?
안녕하십니까 해야 되나 뭐 이래.
저 사람이
혼자 없어 얘.
아 그냥 안녕하세요 이러면 돼.
잠시 후 송악산 방면 좌회전입니다.
마라도 가는 여기였으면 여기 있네. 마라도 가는 사람들인가 보다.
접종 대상자가 크게 늘게 되는데요. 첫 소식.
잠시 후 송악산 방면 우회전입니다.
오. 어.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이고 갔다 오시면 갔다 오이소.
아니 저 조금만 올라가서 저 정자에서 사진 찍으면 저기 산방산하고 배경으로 사진 찍으면 돼.
오.
최고의 좀 더 가지. 최 최고로 간다 이제. 간다 간다.
한 바퀴 돌고 나오는 건가?
간호와 돌봄 공백에 대비하기 위해서 일정을 분산합니다.
명수는 열한 명 맞으시죠?
요양시설을 찾아가는 보건소는 접종 준비에 한창입니다. 특히 이상 반응이 생기면 어떻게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이상 반응을 지켜보는 분들이 일 대일
저 사람들 걸어서 올라가는
이 근처에 알뜨르 비행장인가 있는 거 아니야?
비행장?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그거 그거
나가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지
뭐 군수? 군용?
몰라 역사적으로 뭐
일본들 그거지. 일본들 그거.
콜드체인이 계속 유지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온도에 맞게 적정 온도에 그거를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바다다 저 말이 있다.
의료진이 있어
말 있다.
말.
말.
오, 새우가 말 크대 말 크대 가.
목숨
가까이 가봐 겁난데. 처음엔 잘 모르는데 가까이 가면 겁난데.
응.
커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부인
말 옆으로 가볼까 한번?
응, 알아 말은
아니 이거 성, 성산에 가면 말 타는 데 있다.
이번 예방접종은 오는 구월 영국에서 열리는
뭐 말기름 비누가 나왔는데 뭐 아토피도 없어지고 <laughs> 뭐 좋다 이름 있는데 광고만 아니 말 마, 마유라고 일단 여기 하여튼 뭐 아토피도 없어지고 뭐.
마요. 어. 그러니까 습진 이런 거.
하나 사고 말라.
네. 아니
아니 지금 메이크 그, 그 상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얼굴에 뭐 나는
없어졌잖아 뭐.
이제 많이 없어져. 이게 다네 챙겨 나가
최근 확진자가 급증해
저기 말하는 거 없네.
가깝나 여기서?
제일 가깝다고.
지금 말이 되는
저 어? 아니 저 넘어가면 말하다 그
배 타고
그래. 참
또 이래가 못 들어가는.
저기도 섬 아이가?
돌아갈 거야.
열이 들어갈기가.
이게 비춰둔가?
이거는 뭐, 뭐 갈아놨다 그죠?
다 뭐 심으려고 갈아놓은
그래.
여기 그 가게가 있네. 설렁탕에 빠진 전복.
저기는 가파도인갑다.
아 맞다.
가파도.
아,
요 알뜨르 비행장이야.
비행기가 이 온다고.
아니 옛날에
아이고 저 질도 저 차도 안 먹고 시설 좋다.
청소는
군인들이네.
원래 겨울에 오면 모스포항 가서 방어 무야 된다.
방어?
방어.
방어.
방어 별로 맛없던데.
네가 쫀득쫀득하고 못 먹어.
맞나? 우리 뭐
방어회 쫄 쫄깃쫄깃할 때 옥수 쫄깃하게 맛있어.
우리는 어디 가면은 방어
얼, 얼은 듯 해가지고
양파 팬다, 양파 좀 팬다. 아이고나 큰.
방어를 방어를 추천하대. 뭐 아 방어 큰 게 잡혔는데 남았다고.
대방어, 대방어.
와 저기 저 보이네. 저 엄마 저 반대쪽에 그 산방산 보이네.
그죠? 와, 벌써 이마치만 나와.
삼방 저게 산방산.
오.
또 저쪽 입에 산도 좋다 그죠?
오.
그걸 두 개.
아, 여기다 놀러 밭에도 뭐 일찍 와가 일하고.
아침 일찍 보더라.
아, 여기 끝났다.
이제 차 먹을 시간인데.
다시 돌아가야 돼.
그래.
끝났나?
이제 돌아가야 돼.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야 돼.
독일 보건당국은
와, 끝까지 왔네.
돌아가고 싶은데 어, 어떻게 돌리노?
제주
어떻게 돌려?
차
차 안 오면 돌리피면 되지.
일단 우측으로 차를 우측으로 일단 차를 붙여.
어 진짜 이상하네. 왜 그러십니까 좀.
아, 쟤를 보내주고 돌려야지.
뒤 차 오는데. 아.
그러니까 여기쯤
자꾸 가지 말고.
이렇게 따라온다.
비상 깜빡이를 피하라고.
따라온다. 저 따라온다. 저.
뭘 따라가. 이쪽으로 들어가는 척하고 돌리피면 되네.
그래.
뭐 심은 거예요?
거센 불길에
뭐, 뭐 심은 거예요?
어, 대전 하수처리.
하수처.
파도 많이 심어놨던데.
저기 마늘이다.
대파 이거다. 마늘이라고요?
풋마늘 같은데? 대파 아니다.
저 마늘 마늘.
파 아니야?
마늘, 풋마늘.
저는
어, 왼쪽은 마늘이 마늘.
나는 모름.
소방당국이 대응 일 단계를 반영해
마늘이다. 파 아니다.
그래 마늘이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우, 잠바 벗어야 되겠다.
기름 등 인화물질이
마늘.
옛날에 할매가 시어머니가 얼마나 풋마늘하고 많이 쓴 그거를 알아서 이제는 그것도 안, 그건 안다.
입으로 선박 열척이 불에 탔습니다.
여기 딱 말프로나가 뛰어다니면 되는데. 농작 농작물이 파괴되겠지.
이제 이리가 말 물이 바로 가지고
말을 하나 사지 찍고 싶어.
근데 말이 뛰어다니는 걸 본 적이 없다 여기서.
요즘 난 찍으라.
여기 유채밭이다.
제주도.
저 뭐.
농장을 가요, 농장.
충북 음성에서도 알루미늄 공장과
저기는 무슨 가축장 아이가?
정말 처리장.
저기 저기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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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뻥 뚫려 있다.
그건 다 그런 것 같아.
자체만.
저 사람 세워져 있는 거죠. 동상이. 저거.
어, 동상이가 맞네.
아 이거 뭐지?
동상이 동상이네.
일단 갔다 볼게.
군인들이
갔다 올 수 있나?
어, 어떻게 나도 모르겠는데 가까운 데가.
이 웃돌이하고 가방 안에 이었나?
네, 저 챙겼어.
불상 아이가?
뭐 저게 뭔지.
불상이.
동상도 있네.
아니 여기 잠깐 찾아.
동상 같은 거.
여기서 찍자고?
여기 잠깐
음, 이게 뭐
유채꽃 저 있는 거예요? 유채밭, 유채밭 같은 거 이거는?
아, 유채 꽂히는 거 가자 가자.
지금 유채밭 완전 유채가 많지.
하지만 현장에 유화성 물질이 많아 소방당국은 불길이 더 번지지 않도록 차단하는 데 주력하고 다방면에서 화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공기 마실러.
또한 본 공장은 다량의
지나간다.
어, 클럽
화재 진압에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펜션인데?
오늘 오전 여섯 시 오십 분쯤 근처 자동차 부품 공장 부근 불이 나 현재까지
저 갈 길이 참 신기하네.
소방당국은 소방 인력과 헬기, 차량을 동원해 불길을
지나갔네.
어, 들어갈 길이 없다.
뭐
아까 동상 큰 거였는데. 뭐 애가 엄마가 애를 안고 있는 거였나?
산에.
케이비에스 애틀랜타 연쇄 총격 사건과 관련해 미 전역에서 규탄 집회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시아 증오 범죄를 규탄하고 인종 차별에 맞서기 위한 집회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소식은 촬영
와, 절로 간다.
말인 말인데 말. 말. 크네요.
그만 안 가는 것 같다 그죠? 저 이어도 있네.
어.
이제 미 전역으로
말 많이 풀어놨네.
찍어 좋아
조지 플로이드 사망으로 미국을 휩쓸었던 흑인의 생명도 소중하다는
가까이서
말은 또 찍을 때 이천 원 내야 되는 거야 이거?
타는데 넘다 타는데.
하는데.
그런 거야?
오.
어.
이야.
데니얼 김을 비롯한 헐리우드
여기 여기 때가 여기 어, 저 위에서 산방산 사진 저 밑에 가야 되겠다.
저 이제 올라. 좀 내려가야 돼.
So many moments where I felt targeted or uh, discriminated against, or you know, things that can also be very casually racist.
이제 집 있는데
Where is this racist?
저, 저 가운데
I, I think it is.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주 애틀란타를 방문해 아시아계 지도자들과 대화를 나눈 데 이어 미 정치권에서도
이야.
어디 찍을 거라고?
아시아계를 향한
어, 저기 어디 송악 송악산이라고 뭐 돼 있는 거기서 사진 찍으면 산방산 저거랑 같이 나오는데.
됐나? 내리면 돼요.
정치인들을 넘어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
내려봐야지.
해라 그래 옆 저기.
저 앞에 들까?